지금 마이린 TV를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제가 오늘 겨울방학을 맞아서 엄마 아빠와 함께 놀러 왔는데요. 제가 평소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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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고 싶던 리솜포레스트 왔습니다. 네, 여기 포레스트 이름처럼 밖에 숲속에 있는데요. 풍경이 너무 멋져요. 와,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서 체질이랑 뭐 마이린 성격하고 이런 거 알 수 있는 사상 체질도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정말 기대되네요. 여기가 힐링 스파로 유명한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물도 따뜻하고 인피니트 풀인데, 그리고 다른 곳에도 정말 따뜻한 뭐 2인용 스파도 있고 뭐 이제 다양한 스파들이 있는데, 여기가 힐링 스파로 유명한 곳인데 여러분들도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힐링하세요. 숲속에서 힐링 스파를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정말 신기한 게 2인용 스톤 스파가 있어요. 다 돌로 돼 있고 딱 2인용 작은데 와, 정말 따뜻하고 좋아요. 와, 저 아래서 제 연파도 여기 즐기고 있네요. 엄마! 엄마도 있어요. 여기 엄청 많아요. 막 2인용 스파도 있고 막 다양한 스파가 있는데, 아, 2인용 스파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재밌나? 물고기 같다.
엄마 여기 좋아요?
어, 너무 좋아. 완전 막 산속에 누워있는 기분이야.
그러면 힐링 돼요?
힐링 되냐고요? 당연하지. 넌 어디 빨리 딴 데 가서 놀아라. 엄마 혼자 여기서 힐링할게.
에이, 나도 여기 좋은데.
그치, 얼굴은 시원하고 물은 따뜻하니까 좋지?
여기는 이벤트창인데, 와, 색깔이 뭔가 보석 같아요. 빨간색 보석? 노란색. 근데 딱 주면은 투명색이 되네요. 신기하네. 오. 아, 따뜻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여기는 물이 바다색 같아요. 바다 같은데 진짜? 파란색 같기도 하고 뭔가 청록색 같기도 하고. 근데 물체는 투명색이에요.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여기가 사람들이 스파를 와, 진짜 기대돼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의미는 소음인이에요. 의미는 어디 있나요?
저기 설명을 써져 있는데 설명을 한번 읽어볼게요. 소음인은 기억력이 좋고 논리적이며 분석력이 뛰어납니다. 아, 이게 은근 빨라요. 이제 아무것도 없는데 빠르네요. 실수요. 그래서 마이린 시청자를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박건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마이린과 같이 파도치기를 할 거예요. 시작이에요. 시작이에요. 힘들어요. 계속 하다 보니까. 와, 막 가만히 있기가 힘들어요, 안에서. 계속 막 밀려나요. 지금 아쿠아바에서 쉬면서 제가 좋아하는 코코아를 먹고 있어요. 아, 정말 맛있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스파를 마치고 숙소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와, 여기가 시크릿 가든 촬영 장소래요. 와, 그래서 그런지 풍경도 진짜 멋지네요. 오. 우와, 되게 넓고 깨끗하고 분위기도 좋아요. 오, 여기 스탠드도 있고, 와, 너무 예뻐요. 한번 밖에 창문을 볼까요?
창문. 우와, 풍경도 정말 예뻐요. 이제 나무도 보이고 저 앞에 수영장도 보이고 정말 예쁘네요. 이제 여기에 딱 흔들흔들도 있어서 여기에 딱 흔들흔들 하면서 밖에 풍경 보면은 그냥 뭐 잠이 올 것 같아요. 이제 딱 좋으니까 오, 여기 정말 좋은데요? 와, 역시 침대는 좋네요. 그리고 옆에는 스탠드도 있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죠. 오, 여기는 엄청 큰 창문이 있어요. 와, 여기에서도 이제 풍경을 딱 볼 수가 있겠네요. 이제 딱 일어난 다음에 잠을 자고 밤에는 룸에서 피자를 시켜 먹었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